아니, 와, 진짜 지금 뻑뻑이잖아요? 아, 미쳤어 미쳤어. 진짜 깰 것 같아요. 얼마 안 남았어. 진짜 빡쫑타 진짜 이런 말이 좀 그렇지만 한 번도 안 깨봤거든요. 근데 오늘 삘이 왔어. 아, 진짜 어떡해요? 아, 나 진짜 깰 것 같아. 어! 아, 삘이 왔어, 삘이 왔어. 아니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오호. 에, 아, 진짜, 진짜, 진짜 깨고 싶어요. 주변에서 아직도 빡종타를 못 깬 애가 여기 있냐. 아니, 제가 근데 저, 저한테 말하자면 못 깬 게 아니라 안 깬 거임. <laughs> 왜냐면 음, 음, 네, 그냥 안 깬 거죠. 왜냐 깨기 귀찮으니까. 저 깰 수. 오! 오! 오호! 오호호호호. 오호호호.